엑셀 작업하기 위해서 이런 툴도 있어야 되잖아요. 이것처럼 프로그램 짤 때 필요한 툴들이 있는데 개발 도구부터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리본 사용자 지정 가시면은 여기 보면은 개발 도구가 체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데 개발 도구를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지금 개발 도구가 이렇게 추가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isual Basic이라고 있는데 이 Visual Basic을 Alt F11로 실행할 수도 있고 그냥 클릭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거는 기존의 VBA 제가 전 예제 가지고 작업을 했었던 기본적인 옵션 사항들은 자동 구문 검사 그리고 변수 선언 요구 요거 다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체크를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크기는 강의를 위해서 이제 조금만 더 크게 할까요? 저번에 해보니까 좀 작아서 25 정도 해보겠습니다. 편집기를 한번 열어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크게 왼쪽 부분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게 있고 또 아래쪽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위쪽에는 프로젝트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현재 프로젝트는 강의 01xlsx라고 되어 있죠. 요거 바꾸는 것도 할 예정입니다. 자, 우선 쪽은 프로젝트를 볼 수 있는 곳인데 시트 1번, 지금 시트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시트 1만 보이는 거고요. 시트가 두 번째 게 있다라면은 시트 2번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통합 문서라고 하나 있고요. 나중에 차차 알게 되겠습니다. 현재 프로젝트 여기 하나 있고, 만약에 다른 엑셀을 또 하나 열었다 그러면은 또 다른 엑셀 프로젝트가 여기 나타나게 됩니다. 파일 눌러서 제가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개발 도구 모음에서 역시 Visual Basic을 열면은 기존에는 VBA 강좌 01.xlsx가 있었었는데 방금 추가했던 통합 문서 1이 추가되었습니다. 통합 문서가 나오고요. 마찬가지 또 동일합니다. 지금 이건 이제 닫으면은 없어지겠죠? 닫아보겠습니다. 닫고 다시 VisualBasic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이고 아래쪽에는 속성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중에 배우게 될 텐데 개체라는 게 있습니다. 개체. 예를 들면 제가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게 될 사용자 정의 폼인데, 사용자 정의 폼이 보면은 메뉴에 user name form 1이라고 있죠. 그리고 여기 닫는 버튼도 하나 있고요. 전체적인 큰 이 폼에 대한 하나하나의 속성이에요. 속성이라니까 자, 어떤 거냐. 지금 색상은 이제 보이시다시피 이런 색상을 가지고 있죠. 여기 바탕화면이 내가 이 색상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가서 백 컬러를 색상표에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속성, 여기 하나하나 들어있는 어떤 특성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 캡션이 있는데 이 캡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요거 이름입니다. 이름. 여기 예를 들면 이름 바꿔볼까요? 첫 한글은 잘 안, 글자가 좀 깨집니다. 첫 강의 이렇게 해서 엔터 치게 되면은, 를 치면 첫 강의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 바로 캡션이고, 그럼 이 폼의 이름은 무엇이냐? 여기 보면은 이게 user form 1이라고 이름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 이름은 똑같은 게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똑같은 이름이 있으면은 나중에 충돌이 생깁니다. 충돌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방지해야 되고, 클래스라든지 이런 개념에서도 마찬가지 같은 이름이 있을 경우에 충돌도 방지하고 해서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한 용어도 있었는데 지금 당장 뭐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폰트체 이런 하나하나가 속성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하시면서 좀 더 배우시면 금방 이해될 겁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그러면요, 여기서 명령 단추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이 명령 단추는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누를 수 있죠. 이렇게 누를 수 있는데, 이때 이 누르는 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속성이 있는데 역시 command button 1이라는 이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적혀있는 글자, 이 글자 자체는 캡션이라고 있죠. 그래서 C 여기 있죠. 캡션, 이 부분이 바로 이름입니다. 그래서 요거와 이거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는 보이는 이 글자 자체를 말하는 거고, 여기는 순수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사이즈도 있고 조절하는 거죠. 사이즈도 있고요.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높이, left 왼쪽에 어느 위치인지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얼마큼 이렇게 클릭했을 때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색상도 바꿀 수 있지만 탭키, 탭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두 개가 있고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자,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 이 탭키를 누르면 이렇게 넘어가죠. 다음 거 넘어가고 또 넘어오죠. 여기 순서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도 속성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속성에 관한 내용을 보셨고요. 자, 이렇게 닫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아무것도 없는 상태잖아요. 더블 클릭해서 한번 아무거나 한번 열어볼게요. 딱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바로 코딩하는 곳입니다. 코딩하는 곳이고, 자, 보기에 가시면은 속성창. 자, 여기 보이는 게 안 보인다. 만약에 없을 경우는 이 속성창을 클릭해 주시면은 보이게 됩니다. 자, 닫고 다시 보기에 가서 속성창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생기고요. 마찬가지로 프로젝트라 적힌 것도 마찬가지 프로젝트 탐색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실행창 하면 아래쪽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 user form 1이라고 있습니다. User form 1이 있는데 이놈에 점 찍고요. 캡션, 나는 캡션 클릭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엔터 치면은 첫 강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우리 user form의 메뉴에 캡션을 첫 강의라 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런 직접적으로 내가 어떤 값을 보고 싶거나 폼의 어떤 이름이라든지 상태라든지 폰트, 뭐 기타 여러 가지 색상이라든지 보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직접 실행창이 되겠습니다.
이 command 버튼이라는 게 있고, 또 여기 보시면 눌러보면 command 1, 2, 3 있고 user form 있고, 그리고 클릭 있고, 또 더블 클릭, DB 클릭은 더블 클릭이 말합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게 개체 이름입니다. 개체. 자, 개체 아까 우리 만들었던 게 command 버튼 1이라는 게 있는데 바로 이거죠. 여기 command 버튼 1이고 이게 1인가요? 자, 1 여기 1이죠. 여기 2, 이게 3이 되는데 각각의 개체, 이 개체들을 여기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해서 2번 개체, 여기다 난 더블 클릭했을 때에 사용하고 싶다. 그럼 여기 더블 클릭 이렇게 하시면 DB 클릭해 자동으로 붙게 됩니다. 뒤쪽에 이런 것들은 나중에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개체의 이름들을 여기에 나열해 놓은 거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무엇이냐? procedure입니다. Procedure. 여기는 예를 들어 조금 전에 우리가 명령어 같은 거 했잖아요. 클릭, 더블 클릭 이런 것들처럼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procedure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하나씩 procedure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procedure를 만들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체만 가지고 할 수 없기 때문에 개체에 대해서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클릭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하겠다 등등등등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왼쪽은 개체, 오른쪽은 각종 procedure에 관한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것도 하나씩 배우게 될 테니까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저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보시면은 XLSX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VisualBasic, 그러니까 VBA로 할 거기 때문에 다른 이름 저장 눌렀을 때 이렇게 눌러서 여기에 통합 문서가 아니라 매크로를 사용한 통합 문서, 요거를 클릭해 주셔야 합니다. 자, 클릭하셔서 저장하기 누릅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만들었던 거를 보시면은 요거 볼까요? 쭉 긁어보시면은 워크시트라고 적혀있고요. 방금 저장한 거는 매크로를 사용한 워크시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면은 속성이 나올 텐데 위치, 그리고 여기 보면 XLSX라고 되어 있고 통합 문서, 그리고 매크로는 XLSM으로 저장이 됩니다. 위치는 동일하니까요. 위치는 동일하고 여기 확장자가 명이 좀 틀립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저장 한번 눌러보고 그리고 Visual Basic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보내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내기는 어떤 거냐면 현재 사용하고 있는 user form 있죠? 이 user form을 외부로 저장해 놨다가 다른 프로그램 할 때 불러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일 내보내기라고 있는데 파일 내보내기에서 VBA 이론, 예를 들어서 user form 1이죠. user form 1인데 이걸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조금 전에 저장한 거는 이런 모양이잖아요. 이거를 다시 파일 새로 열고 조금 전에 저장한 건 요거죠. 이제 두 번째 거 이겁니다. 자, 여기서 내가 가져오고 싶어요. 자, 가져오고 싶어요. 파일 가져오기 누르시면은 요거 눌러보시면은 쏙 하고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보면은 이건 닫고요. 이건 위에 겁니다. 위에 거 프로젝트. 이것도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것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통합 문서를 닫고 폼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또 이 삽입하기가 있는데 모듈 나중에 배우게 될 거고요. 또 하나 클릭해 볼까요? 자, 삽입해서 클래스 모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듈에도 클래스 모듈이 있고 일반 모듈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것도 보내고 싶다 그러면은 내보내기 이렇게 하시면은 BAS 확장자명으로 저장이 되고요. 클래스는 내보내기 누르시면은 CLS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